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차량입니다. 2016년식으로 약 97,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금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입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97,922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3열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